하나, 둘, 셋. 선풍배기 모아내리기. 하나, 둘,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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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머가 왜 이래? 이거는 라니 같은데? 아, 이거 징징이구나. <laughs> 그 저기 해머 손이건 뭘로 싸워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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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클? 이거야, 이거. 이 선풍기 배기 모션을 봐야 돼. 대경지 때 저스트러쉬가 이득인가요? 풀 콤보가 이득인가요? 이거보다 이거 마지막에도 이거 말고 그걸 해야 돼. 저스트러쉬 봉인하라고요? 아, 하지 마요. 손해가 큰가요? 이렇게 해도 손해가 큰가요? 아, 그래요? 손검 저스트러쉬도 본편에서 딜 상향해준대요. 맞다. 이거 바꿔야겠다. 옷 바꿔야 돼, 옷. 여러분, 생각보다 그 장비빨 많이 탑니다. 몬헌은 파밍 게임. 베타도 스킬 잘 보고 세트를 바꿔 입고 가세요. Just guard, just guard. 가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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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가 왜 안 되지? 가드가! 가드가 손검이 제일 빡빡한 것 같다. 저스트 가드 뒤에도 모아내리기 이거 꾹 눌러가지고 이걸 해야 돼. 하나, 둘, 셋. 선풍배기 모아내리기. 하나, 둘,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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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이게 차징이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이제 약간 손에 익은 것 같아. 가드가. 어? 근데 집약공이 왜. 아, 나 그냥 이응을 못 누르겠어. 아, 그냥 이게 문제야. 이 스틱? 그냥 방패치기 하면 안 될까요? 또, 저쪽 깡패 저거, 씨. 방패치기 다음에 그냥 선풍배기 하고. 방패 사면타 다음 괜찮은데? 그냥 차라리 그렇게 해야겠다.
아, 이게 맞다. 나는 그냥 양클 저거 이응키 누르 중립키 하려다가 손검이 딜이 진짜 야무진데. 쌍검이나 쓰레기나 손검이나 사실 가벼운 무기잖아요. 근데 쌍검 딜 들어가는 거에 비하면 손검은 딜이 막 굉장한데요? 뒤에 알슈베, 뒤에 레다오가. 아니 뒤에 왜 레다오 왜 쏘고 안 가? 뒤에 <laughs> 레다오가 있다고 느껴지긴 했는데 그래도 알슈베르도도 700 한 번 더 맞았겠지? 잡을 수 있을까? 어? 오잉? <laughs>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시간 모자랄 줄 알았는데? 어라? <laughs> 어라? 뭐 좀 막무가내로 한 것 같은데도? 역시 손검이 딜이 잘 나온다. 수레도 타고 막 약간 막무가내 딜이었는데.
This thing's a trove of.
네, 손검이 딜이 세요. 그냥 보기에도 세죠. 숫자가 잘 나와요. 상처도 잘 나고 온몸이 상처투성이야. 힘겨루기도 있고 저스트가드도 되는데 속도가 생각하면 진짜 딜이 진짜 잘 나오는 거야. 아, 19분 40초. 겨우 잡았네. 본편 나오면 손검한다고요? 원래 무슨 무기 유저셨어요? 쓰레기였는데 본편 나오면 손검할 거라고요? 아니야, 본편 나오면 쓰레기 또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주세요.
지켜봐 주세요. <laughs> 4수레였어요, 저? 와, 4수레 타고 성공한 거면은 딜이 진짜 엄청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제가 활도 수레를 많이 타고 성공했거든요? 그럼 활만큼 <laughs> 딜이 잘 나오는 걸지도 몰라. 심지어 낙석 안 했잖아, 손검은. 아, 레다오가 넣어주긴 했다. 그래도 세다. 제가 제대로 못 썼는데도 센 듯.